안녕하세요, 양코치티비의 라마.
강주.
그리고
양꼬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양코치티비의 라마 편집자입니다. 어, 저번 볼링 영상 보셨습니까? 그때 저희와 양코치의 대결에서 저희가 이겨서 양코치가 벌칙을 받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벌칙을 받을 건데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 많은 댓글 중에서 어떤 벌칙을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이분, 이분의 댓글이 아주 좋더라고요. 정말 댓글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무엇을 먹을지까지 골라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칼국수를 먹으러 갈 겁니다. 하지만 양꼬치는 운동을 하겠죠? 소감이 어떠신가요, 양코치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아, 아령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
가시죠.
후!
와, 어, 나 칼국수 별로 안 좋아해.
여기 얼큰 샤브 이 인분 갖다 주세요.
와, 진짜 지들 것만 시킨 거 봐.
수저도 개만.
아, 너무 좋은데? 물컵도 두 개만. 어, 세 개인데?
어머, 세 개다, 세 개. 아, 네, 네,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저희, 어, 저희 물은 먹을 수 있지 않나요?
환경, 환경 지켜야지.
와, 여러분들 진짜 <laughs> 제가 저희 직원들 해맑게 웃는 모습 처음 봐요. 네, 저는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물 맛집이네.
아휴, 내 팔자.
아, 세 개를 주셨는데?
어머, 뭐하러 그러세요? 이 인분 시켰는데.
그러니까 이거 살...
하나 뺄게요.
진짜 너무 여러분 진짜 배신감 어, 대박이다. 에, 먹고 살이나 쪄라 여러분들.
아, 전 좀 살을 쪄야 되겠더라고요.
아, 짜, 어, 짜증나. 어, 열받아. 아, 맛있겠다.
<laughs> 어, 아까 맛없을 것 같다고. 지금 야채가 지금 양꼬치처럼 풀이 죽어야 돼가지고.
보이나 봐봐.
아, 짱 웃기네.
어, 개그맨이세요?
얍.
와, 진짜 아랑곳 안 하고 쳐다도 안 보는 거 봐. 지들 먹는 것만 생각하는 거 봐. 진짜 대단들하다 진짜. 너무 힘들어. 나 땀나. 원래 음식집에서 땀나나?
아니, 음식이 뜨거워서 그런가?
짜증나.
와.
아, 힘 세지는 기분이야. 완전.
와, 너무 오랜만에 보네.
아, 여러분들 맛있게 좀 먹어봐요. 그게 뭐야? 이 먹방, 먹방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먹방이 아니야.
내가 보여줘, 보여줄게. 줘봐. 아, 빨리 좀 드세요. 지금 음식 뭐 하는 거야? 아시다시피 이름 안 나오고. 여러분들 빨리빨리 좀 드시죠. 가서 또 편집하셔야 되는데. 예? 지금 편집 밀린 거 안 보이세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지금 어? 빨리빨리 더 재밌는 영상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요, 다들.
밀린 게 없어요.
아, 짜증나. 아, 아, 짜증나.
<laughs>
와. 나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어, 다들.
예, 칼국수 넣어주세요.
뭘 촬영하시는 거예요?
아, 네, 저희 유튜브 영, 유튜브 영상 찍는 거예요.
근데 안, 이쪽을 안 드시고.
예, 벌, 벌칙 중이어가지고.
그 영상을 찍.
<laughs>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죠? 볼링 졌다는 거 다 알죠?
어, 네가 말 안 하면 벌리졌단 말을 안 모르시거든요?
<laughs>
와, 진짜 여러분 이렇게 양아치입니다. 본격적인 운동. 여러분 지나가시는 분들 다 쳐다보고. 어.
언제 익지? 빨리 먹고 싶은데.
지금 익은 거야. 칼국수 지금 딱 먹어야 돼. 아, 얘는 칼국수 먹을 줄 몰라요, 여러분들.
오빠 먹을 줄 아니까 우리가 대신 먹어줄게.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아 열받아. 아, 아, 아 열받아. 아, 짜증나. 정말 색다른 경험이야. 내가 칼국수 집에서 아령을 할, 할 줄이라.
어디 봐?
아, 드세요. 어딜 보든 뭔 상관이신 거예요. 아, 진짜.
성격이 더러워졌네.
역시 매는 스타죠?
아, 진짜 스타 하고 싶다. 아, 스타. 여러분, 오늘도 교훈을 얻어갑니다. 내기는 하지 마세요. 특히 친한 사람일수록 내기하는 거 아닙니다.
예, 볶음밥 하나 주세요. 예.
에휴, 또 니들 또 해먹을지 모르잖아. 에휴, 또 해줘야지 내가. 그래서 이게 쫙 국물이 한번 이렇게 쫄아요. 어때? 밥을 딱 여는 거야.
안 돼.
<laughs> 오, 오 위험했어. 나 순간 뭐 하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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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 어, 현혹, 현혹될 뻔했다.
와.
아, 어, 뜨거운데?
<laughs> 예, 점점 표정이 실성해 가는데?
입술이 창백해지는 것 같아.
너 빨리 먹어. 아, 집에 좀 가자.
빨리 먹으면 건강에 안 좋아. 어디 집 가는 길에 도를 하십니까 만나는 거 아니야? 도를 너무 많이 닦아갖고.
아, 나 힘들어 이제 진짜 너무 힘들어.
자, 이제 계산하러 가시죠. <laughs> 끝내 아무것도 안 먹었어.
땡.
숟가락도 없어.
<laughs> 이거 포장해 드릴까요? 이따 저녁에 가서.
아, 진짜 부어버려.
<laughs>